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도 어, 강장 또 매물을 또 안내를 또 해드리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왔습니다. 제가 이거를 한꺼번에 공개도 할 수 있지만 한꺼번에 공개를 한다면은 어, 저뿐만 아니라 많은 분들이 이제 강장 하시는 분들 있거든요. 그런 분들이 올리면은 매물이 막 없어져요. 예, 그래가지고 제가 하나하나씩, 그리고 이 밤, 밤 시간대 제가 보통 업로드를 좀 하려고 합니다. 네, 그래가지고 제가 오늘도 한 네 개 정도를 가지고 왔습니다. 네, 네 개 정도 가지고 왔고 그 매물들을 좀 공개를 할 건데 저보를, 초저보를부터 공개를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는 어, 베크. 예, 썸네일 보시면 알겠지만은 엠오지, 엠오지로 이제 어, 초저보를 가능하다. 어, 안드레아스 베크라는 선수입니다. 그죠? 삼천만 원대 형성돼 있습니다. 그죠? 이게 지금은 거래가 안 되는데 어, 아마 요거 올리면 거래가 될 겁니다. 예. 어, 칠십칠짜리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아시죠, 여러분들? 한 삼십 장 정도를 사셔도 되고, 일단은 열 장 정도를 구매를, 어, 삼십 장 사자. 어, 베커가 백사십사만 원 정도 했단 말이지, 그지? 이렇게 계산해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라이브 카드를 삼십 장 샀으니까 백이십만 원 이렇게 구매를 했고요. 넣어볼게요. 칠십삼짜리 여러분들, 요것도 여러분들 어, 칠십삼짜리를 넣어서 강화를 하시면 됩니다. 칠십삼짜리 아니면 칠십사짜리도 괜찮습니다. 일 카 강화할 때. 근데 일 카는 보통 어, 네 칸, 네 칸 정도면 붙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렇게 붙죠, 그죠? 붙기 때문에 그냥 하셔도 됩니다. 그죠? 이러시고 여기 같은 경우도 칠십육짜리나 칠십오짜리가 많으시면은 바로 넣으시면 돼요. 요거 제가 칠십사짜리를 넣었지만은 그래도 요것도 붙을 수도 있단 말이야, 그죠? 음, 요거 붙으면은 됩니다. 그죠? 요렇게, 예, 요렇게 붙기 때문에 바로 강화 성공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뭐 핸더슨도 천육백 정도 되네요. 요거 하한가에서 백사십만 원 되거든요. 그죠? 그래서 저는 요걸 구매하겠습니다. 자, 백육십. 어, 중요한 건 여러분 뭐다? 요 팔십사짜리는 백사십만 원 정도도 구매가 가능하다. 팔릴 것 같아요, 요거 같은 경우는. 그래서 뭐 사 카 강장에서 힘들 거예요. 그죠? 요렇게 자, 사 카 붙이면은 천팔백 되고, 여기서 은카를 붙이려면은 팔십칠짜리가 필요해. 네, 거의 다 비슷하죠, 그죠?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백칠십삼만 원 정도가 나옵니다. 그죠? 자, 하지만 우리가 돈을 아꼈기 때문에 괜찮아요. 그죠? 요거 원투에 붙이면 얼마가 될까, 그죠? 한번 빠! 자, 원크에 붙이면은 삼천칠백. 그 다음에 어, 이득, 이득, 이득이 어, 얼마입니까? 이득에 이육팔팔공, 이육팔팔공공공공이 되니까 요거 어, 팔리면은 이천만 원이 이득이 된다는 거죠. 초저버롤인데 이천만 원 이득이 되고 있으면은 될 것 같고요. 자, 두 번째로는 여기 보시면은 어, 스콧 카슨, 스콧 카슨이라는 선수예요. 요거는, 요것도 칠십칠짜리 오버롤이고 요것도 붙이면은 삼천삼백인데 지금도 거래가 됩니다. 요거는 좀 인기 있는 매물이에요. 요거는 왜냐면 맨시티랑 그다음에 잉글랜드 골키퍼고 급여가 육이기 때문에 인기가 많습니다. 요것도 똑같은 오버롤이기 때문에 아까와 똑같이 누굽니까? 베크와 똑같이 하면 되고요. 저도 요거 바로 그냥 은카 도전해보도록 할게요. 요거 자, 요거 보면은 얼마나 들까 한번 빡! 아, 자, 자, 이텐도 안 붙었는데 여러분들 이래도 여러분들 괜찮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사용 금액도 똑같, 똑같았겠죠, 그죠? 여러분들 똑같고 이득 같은 경우도 거의 똑같은, 네, 그 정도로 볼 수가 있습니다. 칠십육이나 뭐 칠십칠 애들이 중요한 게 뭐냐면 여러분들이 어, 계속해서 실버 팩을 까고 강화를 할 거 아닙니까, 그죠? 그렇게 하다가 이제 강장하다 남은 매물, 어, 남은 매물도 활용 가능하다. 어, 하는 거. 그러면은 돈이 한 그래도 뭐 적어도 한 백만 원 정도는 절약될 수가 있다라는 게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고요, 그죠? 자, 스코카슨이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저 세 번째, 세 번째 매물. 세 번째 매물은 여러분들 보시면은 여기 어, 김태환 선수. 네, 김태환 선수가 되겠습니다. 김태환 선수. 요건 제가 지금 매물을 못 구했는데, 요거 같은 경우는 많이 좀 높은 느낌이 없지 않아 있지만, 어, 그래도, 어, 괜찮습니다. 어, 잠시만. 여러분들 요게 더 괜찮을 것 같은데, 여러분들. 요 김태환이 더 괜찮을 것 같은데요, 그죠? 어, 요거보다, 그죠? 되느냐, 요것도 일 카 가는 경우에도 여러분들 똑같습니다. 요거는 아마 일 카 갈 때만 여러분들이 실버를 사용하셔야 될 겁니다. 그런 것들을 칠십칠짜리를 넣어준다. 칠십칠짜리랑 요거 다 넣어주면은 바로 꽉 찹니다. 요거는 그냥 이 카 가는 데만 써주세요. 이 카 가는 데만. 이 카 가는 데만 써주시고, 그 다음에는 이제 매물을 사는 게 맞겠죠? 이렇게. 자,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가 저거 김태환 선수를 백십일만 원에 구매했고요. 그 다음에 사십만 원을 썼습니다. 사십만 원 썼고, 아, 요거 개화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핸더슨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 카, 사 카 같은 경우는 아까와는 다르게 이제 팔십오짜리 오버롤이 요구가 됩니다. 김태환 같은 경우에는 사 카 같은 경우에도 팔릴 수가 있겠다. 사 카 같은 경우도 팔릴, 팔릴 수가 있겠네요. 요것도 사 카 강장 정도도 나름 괜찮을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죠? 요거는 오버롤 팔십짜리, 팔짜리가 또 소요가 되네요. 그죠? 이 영 점 팔을 한다면은 이천팔백. 어, 요거 같은 경우는 운이 좋다면은 이천이백 정도가 이득이 돼 있네요. 그죠? 어, 팔리면은. 근데 저런 건 팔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죠? 요 정도. 네, 요 정도가 이득이 된다. 이천이백만 원. 이천이백만 원이 이득이 된다 라는 거고요. 어, 요게 아마 마지막 매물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 매물 될 것 같고. 자, 일단은 그 마지막 매물은 요거 어디 있습니까? 진첸코 팔십칠짜리입니다. 요건 팔십칠짜리인데, 자, 볼게요, 여러분들. 자, 일단 요거, 어, 일 카, 일 카 팔십칠이기 때문에 일 카 같은 경우는 구십짜리를 넣어주셔야 돼요. 구십짜리. 구십짜리, 구십짜리 넣어야 되는데 요거 아마 이백만 원 정도 합니다. 이백만 원. 요 진첸코 같은 경우는, 어, 이 카가 있으면 이 카를 구매하시는 게 아주 좋겠죠. 그죠? 이 카를 구매하시는 게 좋겠다. 왜냐? 금액 차이가 정말 많이 나기 때문에 이 카를 구매하시면 될 것 같고, 백삼십만 원. 요거 오버롤 구십이짜리가 필요합니다. 오버롤 구십이짜리.
그러면은 요거 이백 얼마였나요? 이백, 평균가로 사면 이백오십칠만 원. 네, 이백오십칠만 원이 되겠는데, 요거는, 요걸 사는 게 낫겠다. 구십사짜리를 하시면 됩니다. 구십사짜리. 요거 홍정호 사백만 원 정도. 근데 요거 평균가에 사시면 사백만 원 정도로 구매하실 수 있겠다. 그지? 하지만 저는 요렇게 구매했으니까, 어, 이렇게 구매하고 요거 붙여봅시다. 자, 이렇게 사 카 붙였습니다. 사 카 붙였고, 요거 은카 가려면 구십칠짜리가 필요하지만 요거 일 카 넣으면은 한 천만 원 정도가 금액이 소요가 됩니다. 그죠? 구십일짜리 다섯 장이 필요하고, 요거, 어, 구십일짜리가 한 이백만 원 초반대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초반대로 형성되어 있고, 그죠? 자, 요거 붙이면은 평균가 육천사백 정도가 되겠네요. 자, 진첸코 요거 이제 은카 한번 빡! 그렇지. 요거 붙이면 육천사백 정도가 되고요. 요거, 어, 총 사용 금액이 얼마입니까? 총 사용 금액이 이천만 원 정도 되고, 어, 총 이득 보겠습니다. 요거 뺐을, 어, 요거 다 계산했을 경우에, 자, 육천육백만 원이, 어, 거래가 될 것 같고, 곱하기 영 점 팔을 하면은 오천이백 정도. 네, 오천이백 되고, 요것도, 네, 삼천만 원. 삼천만 원이 이득이 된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이제 제가, 어, 나머지 매물들을 좀 소개하겠습니다. 요거 끝까지 영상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소개를 해드리면은, 마지막 제가 소개시키고 싶은 매물은 요거 라이언 버트란드가 되겠습니다. 라이언 버트란드. 라이언 버트란드도 오버롤 칠십팔 형성돼 있고, 여러분들 요거 성공하시면은 삼천사백 정도로 지금도 거래가 잘 되는 매물이라고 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요거 라이언 버트란드도 여러분들이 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어, 네 가지 매물과 그 다음에 끝까지 영상 보신 분들 위해서 한 가지 매물을 추가적으로 설명드렸습니다. 추가드렸고요. 요거 잘 하셔가지고 또 내 돈 버시면은 좋겠습니다.